와우.
자연산 전복 처음 봅니다.
이거는 엄청 비싸, 엄청 비싸죠. 한 10만 원 중반? 키로에?
오마카세에서 많이 찾으시겠네요?
근데 그것도 일반적인 데는 안 되고 하이엔드급.
하이엔드 오마카세에서.
웬만해서 재고를 안 치려고 날려버리려고 하는 거니까.
뭐 안 되면 가서 먹어야지.
콜 해보자. 이런 게 이제 적자죠. <laughs> 사서 못 팔면은 그만큼 이제 마이너스 되는 거죠. 아, 지금 피문어가 나왔는데 거래처 사장님이 삶아서 받기를 원하셔가지고 지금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근데 예, 그쵸.
그러면 사놓고 못 팔 수도 있잖아요.
안 팔리면 저희가 삶아서 먹어야죠. <laughs> 피디님도 같이 드셔야죠.
<laughs> 보통 키로에 얼마 정도 할까요?
비쌀 때는 3만원 넘어가고
그럼 30kg면 90만 원 하는 거네요.
안 팔리면 급냉 시킬 것까지 생각해서 할 수 있겠다. 29.3kg야. 진공해서 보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팔렸나요?
네, 팔았습니다.
혹시 영업의 신?
삶을 거예요. 옆에서 부탁드렸는데 삶아 주신다고 해서 큰 솥이 있더라고요. 삶은 다음에 가져오면 잘라만 주시면 돼요. 진공할 거라.
그러니까 4시 54분인데 원래 늦게까지 일하세요?
더 늦게 끝날 때도 있습니다. 어제가 주문이 제일 많았는데 집에 거의 9시 넘어서
밤 11시 출근해서 아침 9시에 퇴근하신 거예요?
보통.
와, 사장님이 단 1분도 앉아 계시지 못했는데 계속 이런 형태로 일을 하시나요?
네. 이제 경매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적응됐습니다. 아,
소매 고객분들인 것 같은데 경매를 구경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진짜 수산물을 엄청 사랑하는 분들이면 와서 직접 여기 깔리는 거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한 세네 명이 와서 방어나 이런 거 몇 사서 혼자 사면 비싸니까 같이 돈 모아서 사가지고 포장해서 좀 많이 가시더라고요.
일반 소매 고객분들한테도 물건 팔아보신 적 있으세요?
지하 보관장에서 저번에 고등어를 박스 깔아놨는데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인데 저희 고등어 보고 이거 횟감 되는 거예요? 사장님 이렇게 물어보시 판매하는 거다. 그 자리에서 손질해서 봉지에 담아드린 적이 있어요.
그분들은 다른 데서 사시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사시겠네요.
그쵸, 훨씬 저렴하죠. 얘는 포장하면 되고
피문어에 돌문어에 모든 수산물을 취급하시네요.
돈 되는 건 다 합니다.
이거는 연어 아니에요?
네.
노르웨이 연어인가요?
네, 맞습니다. 연어부터 해서 해류, 횟감류 다 하고 있습니다. 돈 되는 건 다 합니다.
이제 배송 가시는 건가요?
네, 이제 갑니다.
오늘 발주 없는 날이라 하셨는데 굉장히 많은데요?
그쵸, 진짜 많은 날은 이거에 다 6배?
수산물 도매 유통하는 일 진짜 힘드네요. 누구는 아, 유통사가 가만히 앉아서 돈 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적게 벌어가시는 느낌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배송을 해서 가져다 드리는 곳들도 있고, 저희가 픽업존에 갖다 놓으면서 픽업을 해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단가를 좀 저렴하게 드린다거나 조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출 한 2억에서 3억 정도 달성하면 직원을 뽑으려고 계획 중이에요.
만약 영상 보시고 나도 저 사람들이랑 같이 창업해보고 싶다, 한번 같이 열정을 불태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열린 마음으로 채용을 해주실 건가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동업이 장점을 잘 살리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3개월밖에 안 됐다 하셨죠? 제가 1년 뒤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사업을 같이 하는 친구도 그렇고 한 번도 이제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걱정했던 부분도 있고, 주변에서도 동업이니까 아무래도 위험 요소가 많아서 많이 해주셨는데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각자 잘할 수 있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으니까 각자 장점을 살려서 같이 협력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저녁에 곱창에 소주 한잔 때려야겠다.
진짜 오늘은 때리셔야겠네요.
일주일에 딱 한 번.
오전 7시 다 돼가는데 해가 뜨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월 1,000만 원 줘도 못할 것 같아요.
보통
사장님, 창업하실 때 주변에서 걱정하거나 창업을 말리진 않으셨나요?
걱정도 많이 하셨고 응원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걱정보다는 응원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제가 성향 자체가 직장 다니면서 안전한 걸 추구하는 성향이다 보니까 처음에 그런 걸 걱정을 하긴 했었죠.
와, 은평구까지 바로 배송을 해주시네요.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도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 지방에 계신 분들은 택배나 고속화물로 보내드립니다. 열려있네. 1층 제일 우측 쇼케이스 하단 흰색 통이 없는데? 아하.
아, 이렇게 거래처 사장님들이 지정해준 장소에다가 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이 냉장고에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네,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드리고 사진 찍어서 단체 톡방에다가 남겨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사장님은 깨어나시면 배송된 사진을 바로 받아보시는 거네요.
네. 자, 이번에
네.
끝났습니다.
8시 21분 오늘 하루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전 과정을 찍어봤는데 어떠세요?
재밌기도 하고 하루 일과를 이렇게 담는 기회가 없으니까 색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
앞으로 제가 한 4번, 3번 정도 찾아뵐 건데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laughs> 들어가는 거 찍고 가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사장님이랑 동행해가지고 전체 일하시는 모습 봤는데 진짜 그만큼 왜 매출이 나오는지 알 것 같아요. 밤 11시부터 아침 8시 반까지 단 1분도 앉으시질 않았거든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역시 돈 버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사장님 좋은 모습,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꺼 이제.
<laughs>